안녕하세요.
설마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는 건가요?
맞습니다. <laughs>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소개해주세요.
아, 아, 네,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십칠 기로 활동하게 된 구십 년생 최경혁입니다.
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Hello!
그것도 아니고.
Hi!
안녕하세요.
Hi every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붙을게요. 예, 다 한앵글에 다 나오네요.
좀 찍으시더니 이제 찍는 방법을 아시네요. 음, 오늘 수업이 기대되십니까?
아, 예, 수업.
오, 가식. <laughs> 오늘의 앞놀이가 기대되십니까?
와, 이게 좀 기대된다. 와, 이게
음, 영혼 없는 박수. <laughs>
빨리 했으면 좋겠다.
우와, 총은 왜 들고 계시죠?
빨리 여덟 시, 여덟 시.
총은, 총은, 총은.
재미없어 봐. <laughs> 재미없어 봐.
저 아니에요, 오늘.
재미없어 봐.
저 아니에요.
재미없어 봐.
저 오늘 그림 그리실 거예요, 아마.
또 열심히 지금 찍고 있는 건가요?
선생님 어디세요?
자본적인 말투가 나왔죠?
아, 문 앞에 빨리 들어오세요. 여기 경, 경대 무슨 뭐 무슨 동아리인데 지역문화.
야, 본인이 설명하는 걸로 합시다.
아, 예. <laughs> 네, 예.
<laughs> 멀리서.
네. 저는 경대 사회학과 학생이고요. 이거 냄비, 스프, 뭐 단원들 모집합니다. 이걸 보면서 아, 여기 이분들 뭐 하시는 분들일까 이게 너무 궁금해서.
음.
아, 그러면 강사 소개부터 하도록 할게요. 늦게 오신 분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강사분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극단 스프의 창시자
우! 뿜뿜.
김혜정입니다.
우! 당근 할아버지.
제가 만들었어요. 제가 다 모집하고 제가 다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기회적을 믿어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는 저희 극단 스프에서 홍보팀장을 맡고 있는 박지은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가스등 팀에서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어, 다음 순서를 어쩌다 보니 제가 강사로 두 번째인데 <laughs> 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많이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스프에서 기획실장을 담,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안송입니다.
와!
이거 경찰청 사람들 아니에요. <laughs>
오락부장을 맡은 강희진입니다.
우와!
노래 한번 하자.
말 한번 하자. 노래 한번 하.
다음 우리 막둥이 강사님.
막둥이.
안녕하세요.
와, 귀엽다.
스물세 살이고요.
와.
저 중축팀 연출을 맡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귀여워.
네, 언제까지 귀엽다 했지?
여기서만 귀염 받는다.
자, 우리 오늘 이제 뮤지컬반 새로 개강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능력자를 모시고 왔어요. 자, 강혜림 쌤님.
안녕하세요. 저는 강혜림이고요. 어, 이제부터 뮤지컬 수업을 할 때 제가 가르쳐 드릴 거예요. 여러분 모두 친하게 지내요.
와! 되게 어린이집 같네요.
우리 선생님은 에너지가 좋죠. 우리 선생님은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시고 그 다음에 어... 뭐, 내 뭘 하려 그랬지? <laughs> 그러면 우리 다 소개했죠? 다 소개했죠? 우리 신규 형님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New face!
아, 네, 안녕하세요. 스물아홉 살 박희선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스물다섯 살이고 현재 경북대학교 다니고 있는 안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직장생활하고 있는 스물아홉 최기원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친해지는 시간을 밑도 끝도 없이 친해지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전부 다 make a circle 하도록 하겠습니다.
Make a circle.
자, 우리 오랜만에 기존 회원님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한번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두 장씩 나눠드릴 거예요. 자, 전부 일어나서
진호 어린이 빨리 하고 싶다. <laughs> 펜 뚜껑 닫고.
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영 번, 일 번, 이 번,
어깨를 풀어줍니다.
삼 번, 사 번, 사 번 이거 여기를 돌리셔. 허리야, 여기를 돌려야 돼. 여기를. 육 번, 삼 번,
이거예요.
팔 번, 오 번.
멀티 안 되시는데요, 이분 지금? <laughs> 지금 멀티가 안 되시는데. <laughs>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클럽 좀 다녀봤네! 얼음.
가까운 친구 두 명이랑 짝이 돼서 앉습니다.
절 빼세요. 두 분이서.
짝꿍이랑 짝꿍합시다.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입니까 혹시?
아, 맨 위에 자기 이름을 크게 적습니다. 자, 이제 교환하십니다.
오.
교환. 자, 상대방의 얼굴형만 종이에 꽉 차게 크게 그려주세요.
<laughs> 종이에 꽉 차게라고 했습니다. 종이에 꽉 차게.
꽉 차게? 나도 웃기게 그렸구나.
얼굴형만.
서로, 서로 디스전 아니죠?
이거 강희 언니. <laughs>
<laughs>
예쁘게 그렸어요. 어, 내 그림 진짜 잘 그린다.
와!
맞지?
색깔이 하회탈 같은데?
나보다 더 하얀, 나보다 더 말.
난 얼굴형 진짜 예쁘게 잘 그렸어.
오, 여기 일단 한 대 맞고 홍났죠?
나, 내 얼굴보다 더, 내 얼굴보다 더 갸름해.
<laughs>
다시 육 번.
의식의 흐름대로 가고 있는데 괜히?
와, 돌멩인데?
어디까지 가시는 겁니까?
아까와 다른 짝이랑 두 명이 짝이 돼서 앉습니다.
두 분, 두 분.
짝, 짝. 자, 자, 상대방의 눈썹을 관찰해서 그립니다.
아유, 눈썹. 많이 억울하신가 봅니다. 눈썹을 보아하니 눈썹이 억울하십니다.
눈을 그리는 게 아니고 눈썹.
눈썹 이런가 보죠.
오 초 드립니다.
그렇죠. 제 눈썹 이렇죠.
오, 사, 삼, 이, 일, 교환!
저기요.
상대방이 나 싫어하는 게 아니라 그림 못 그린 거예요.
저기요. 네.
오해하지 마세요.
눈, 여기서조차 눈에 초점이 없다.
아니, 눈, 눈 반짝반짝 하잖아, 나.
눈이 없어! 눈이 없어!
뭐 올리기 시작했어요.
그립니다, 코.
올리나.
관찰해서 그리세요, 관찰해서. 여러분, 계시면
나 코 잘 그리죠?
누가 배짱이를 그려놓은 거예요, 얼굴?
강혜림 쌤이 그렸어요.
<laughs> 어, 코,
그리는 거예요.
브이라인이라며. 코 잘 그렸죠? 아, 나는 다 잘 그려줬어.
오,
예쁘게 딱 맞게.
오. 어, 물음표인 줄 알았다.
이거 봐요. 어떡해요.
육 번!
육 번, 육 번.
입! 입 그리세요. 막!
나 이거 카카오톡 이모티콘에서 본 것 같은데? <laughs> 피어싱인가요? <laughs>
그리는 게 그리는 게.
아, 어떡해. 아니, 아니, 진호쌤!
진호쌤 코털 코털 말했어. 코털 코털.
진호쌤!
네?
말을 왜 안 해?
귀 그리세요, 귀.
아직까지 눈동자가 없다. 어쩜 좋아.
귀.
아, 예쁜 얼굴에 이거 봐요.
원숭이 아니에요, 이거?
아, 진짜.
오, 디테일 살리고 있어, 지금.
짜증나네. 씨. 어, 싫어.
이거 둘이 똑같은 사람 아니에요, 혹시?
아니 아니 두상 자체가 다른 사람이.
둘이, 둘이 언제 남매였어요?
예, 형제 자매, 형제 자매.
언제부터 남매, 남매였죠, 두 분?
몰라요. 자, 헤어스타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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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진에서 그림도 되게 야비하게 생겼다.
뭐요?
음.
말을 먹고.
아, 뭐지?
나 도비야. 나 거의 도비 수준.
잠깐만요.
어, 양상추 얹어놨는데. 오, 양배추. 양배추 얹어놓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잘 그려졌는데.
우와, 이거 뭐지? 조선시대 어, 되게 잘 그려졌다.
저 잘 그렸죠?
네. 눈에서 지금 벌써부터 장난기가 가득해졌다.
놔뒀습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오, 잘생겼다. 오, 되게 잘생겼었는데 언제 주름이 생겼죠? 갑자기 한 바퀴 돌고 나서 갑자기 흙 묽으셨네. 아, 진짜 속상하다 정말. 아이, 참. 아, 인별 진짜.
불이에, 불이에, 불이에
오늘 처음 보시는데도 아이 참.
아니, 대표님이 얘기했어요.
아, 참.
여러분, 자, 자기 그림 다 받으셨죠? 여러분들 인장이 시켰지만 그렇게 생기셨어요.
와, 완전 똑같다. 심지어 그림이 더 나은 사람도 있어. 어머.
뭐가 마음에 듭니까?
저는 일단 저 담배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버섯은 누가 버섯인가요?
그래.
버섯 누가 그리셨어요? 왜 그리셨죠?
송이.
버섯. 아, 정말 일차원적이네요. 우리 오락 부장님.
찌찌 거기 달렸어요?
싶어요.
뭐가 마음에 들어요?
아, 눈 밑에 점 그린 거 제일 마음에 듭니다.
누구 그렸어? 누가 그렸습니까?
기원쌤이요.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거 얼굴형이요. 도깨비 같아요.
아, 그렇게 생기셨어요. 네. 밑에 밑에. 다음 티비쌤. 어디가 닮았나요?
어,
닮았는데?
우리 자매다.
야, 이거 우리 자매다. 세종쌤.
어.
진짜 저건 너무했다.
아이 참.
받으면 안 돼요.
아이 참.
어쨌든 중간에 옷 벗으시더라고.
저 상처받지 않습니다.
다음 주에 나오셔야 돼요.
아, 좀 그, 그, 그 같다 개짜가요. 기원쌤.
똑같다. 진짜 닮았다. 눈이 똑같아.
오케이, 요건 뭔가요?
아, 이거 양이요, 양.
양? 누가 그렸죠?
안규쌤이요.
왜 양인가요?
오.
순한 양 같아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술 먹은 거 봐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제 우리 오락 부장님과 함께하는 발성 시간.
자, 몸부터 볼게요. 저 따라하세요. 누가
아, 두둥. 두둥.
기원쌤 열심히
두둥.
시작.
아, 야, 더, 여,
어, 그러면 오 분에서 십 분 쉬시고 각 팀 강사님 따라서 흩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와! 두둥. 안녕하세요. 자, 이제 작품 연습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기가 걸려서 양해해주세요. 화이팅!
어제 새벽에 장미 아가씨가 오셨습니다.
안 무서워. 정 들고 있어요. 화이팅!
주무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기획실장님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 회원님들 작품을 위해.
저희 이제 지원 사업을 따보려고 합니다.
네, 화이팅! 여기는 인터뷰 현장입니다. 지역 문화에 관해서 인터뷰를 저희 지역 문화의 선두자 극단스프로 오셨습니다.
아, 근데 좀 저는 이 대표님도 좀 인터뷰하고 싶은데 비
먼저 하시고 여기 빨리 보내드려야 돼서.
네. 네.
그리고 불러주세요.
저는 어워드 전에 모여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예, 만약에 시간이 괜찮으시면.
어워드 전에? 어, 저희 팀 너무 바쁩니다.
작품 연습은 안 하시고.
아, 지금 연습 스케줄이 이제 언제 개인을 잡을까 생각 중인데 연말 모임 너무 많으십니다, 저희 팀들.
아, 역시 재벌이세요.
유진쌤도 너무 약속이 많으시고.
아, 역시 인기녀. 쌤은요?
쌤은 학원이 지금 오디션 때문에.
아, 오디션 화이팅!
네. 저희 날짜는 그때 정했듯이 이월.
쌤 다리 조심하게 해야 되죠.